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백삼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에게 이렇게 무엇인가를 드릴 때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말씀을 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은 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안식일 준수에 대한 명령도 마찬가지인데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말은 우리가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구약에서는 안식일이라 표현하지만 오늘 우리는 주일이라 표현하니까 주일로 표현할게요. 우리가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과거부터 항상 주일이 언제인지 우리는 생각을 하고 살았고, 또 주일에는 우리의 개인적인 어떤 일정이나 계획을 세우지 않아 왔던, 가능하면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우선순위가 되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주일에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는 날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하죠. 근데 이러한 모든 것이 우리 의지로 이렇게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누가 뭐 강제로 하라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그렇게 결정하고 행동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연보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예수님은 그런 이야기 하셨잖아요. 연보의 액수가 아니라 그, 그 연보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찾으셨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의무적으로나 아니면 복받기 위해서나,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취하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것이 두렵기 때문에 하는 것이 되면 안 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억지로라도 그렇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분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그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부터 스스로 하게 되기 때문이다라고 말하죠. 그런 의도라 그러면 억지로라도 해야 될 겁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연보를 드릴 때 기본적인 마음은 그냥 스스로 내가 내 마음에서 기쁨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죠. 어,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행하는 모든 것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곧 스스로 하고 싶어서 또 기쁘고 즐겁게 해야 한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은 성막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물품에 대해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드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핵심적인 단어는 자원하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에 대한 사전적인 의미로 이런 거죠. 어떤 일을 자기 스스로 하고자 하여 나서다라는 그런 뜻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면 이것을 volunteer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요즘 이야기하는 자원봉사자 아니면 자원봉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어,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도, 그리고 기도를 하는 것도, 그리고 봉사를 하는 것도 다 자원하는 마음, 스스로 내가 결정해서 기쁘고 즐겁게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다면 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할까라는 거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자원하는 마음에는요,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 자원하는 마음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실천되어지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이 이십구 절인데 이십구 절에 보면요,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모습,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그렇게 얘기해요. 어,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거하실 장, 장소로서의 성막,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장소로서의 이 회막을 만들기 위해서 드려지는 이 물품에 대해 백성들은 자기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헌신했다라는 것.
예전에 다른 교회 있을 때 보니까 임직하면 장로님 얼마, 뭐 권사님 얼마, 안수집사님 얼마 이렇게 돼 있는 걸 봤어요. 왜 저럴까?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세요. 물론 지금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들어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은 뭐 어떻게 어떤 어떤 사람은 이런 어느 정도 재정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이 돼야 돼, 이런 얘기를 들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사실은 좀 갸웃 갸웃해요. 왜냐하면 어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하나님, 제가 어릴 때부터 뭐 선친이 목회하는 과정들을 보고 지금까지 또 제가 목회하면서 제가 만났던 하나님은 굳이 사람이 돈이 있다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한다? 글쎄, 근데 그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앞장서면요, 하나님은 일 안 하세요. 여러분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앞장서면 하나님은 안 하세요. 내가 내 돈으로 뭘 하겠다? 오케이, 그럼 너 돈을 해라 라고 그렇게 시작하세요. 그리고 안 하세요. 근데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요, 그때 하나님이 하세요. 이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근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그 과정까지 가야 되는 시간들이 필요한 거죠. 근데 그것은 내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놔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이 아세요. 성경에, 성경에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명확한 모습들이 하나 있잖아요. 그게 여리고 평지에서 여리고성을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여리고 평지에서 여리고를 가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군대 장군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과정 안에서 항상 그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앞장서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얘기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떠날 때 하나님이 하신 이야기였어요. 하나님의 사자를 내가 너희보다 너희 앞장 세우 너보다 앞장 세우겠다고 얘기했어요. 앞서게 하겠다 그랬어요. 그죠? 그건 무슨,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몰랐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를 항상 앞장 세우셨어요. 가나안 땅에서만 앞장 세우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항상 앞장 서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람의 그들의 뒤를 따라갔으면 됐어요. 그것이 때로는 구름 기둥이었고 때로는 불 기둥이었어요.
때로는 형상을 가진 어떤 군대 장군처럼 그렇게 보이는 모습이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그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항상 앞장서 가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군대, 옛날 군대 영화 같은 데 전쟁 영화 보시면 있죠. 지휘관이 나를 따라라 하면서 앞에 막 가죠. 그래서 총 맞고 이렇게 죽잖아요. 그러면 후, 그 뒤에 있던 그 쫄병들이 막 쫓아가잖아요. 그래 막 총 맞고 죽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휘관이 앞장설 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따라가요. 맞죠? 그렇잖아요. 자기는 뒤에 있으면서 아 돌격 하면 누가 가요? 자기 목숨 아까운 거 다 아는데. 그렇잖아요? 대충 하는 척 하다가 숨죠. 전쟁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역사에서 앞장서셨어요. 다르게 표현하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태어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앞장서 가세요. 그래서 하나님 그분이 하는 얘기 있어요. 야, 내가 앞장서니까 따라와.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하는 것은요, 그냥 최선을 다해서 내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그걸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저는 봤어요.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하기도 했고 봤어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면 하나님이 기름 부으세요. 그때 교회가 일어납니다. 부흥되는 거예요. 제가 서울에 있던 교회는요, 주변에 집이 없어요. 사람들이 사는 집이 다 회사 건물들밖에 없었어요. 청년들이 모일 수가 없어요. 근데 오십 명으로 시작해서 이백 명이 됐어요. 제가 능력이 좀 있죠. 오십 명 되는 사람도 이백 명 만들었으면 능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이야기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능력 없어요. 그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제가 한 것은요, 그냥 나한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했을 뿐이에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이들이 모이기 시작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분이 하신 거죠. 우리가 할 것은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돈이 있고 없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은요, 위에 분 셌어요. 위에 분한테 많아요. 내가 돈이 없으면요, 있는 사람 붙이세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자랑할 게 없는 거잖아요. 내세울 거 없는 거잖아요. 왜? 내가 한 게 없으니까. 그렇지 않아요? 내가 한 게 없으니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부득부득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려고 했죠. 그 열심히 하는 거죠. 뭐 그것도 열심히 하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열심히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그 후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없으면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거 분명한 거예요. 뭐가 됐든 열심히 하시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여러분의 삶의 중심 속에 정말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 드릴 수 있는, 기도가 됐든 말씀이 됐든 성경이 됐든 무엇이든 그렇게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삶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십사 년 전에, 십사, 오 년 전에 제가 학위를 받는 과정 안에서 미국을 방문해야 되는 과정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이십 일 정도 미국을 이제 서부부터 동부까지 돌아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때 보았던 교회 중에 한 군데 교회가 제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교회가 하나 있어요. 그 교회 안에는요, 병원이 있었어요. 그리고 기숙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기숙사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 소위 말하는 우리가 이제 홈리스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표현한 노숙자라고 그러죠. 홈리스들이 언제든지 들어와서 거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고, 또 병원도 그분들을 위한 병원이었어요. 근데 물론 거기에 일반인들도 가고 일반 학생들이나 어려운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홈리스만 있는 건 아니고. 근데 그 길을 보고, 그 교회를 보면서 처음에 놀랐던 게 뭐냐면 교회 규모 때문에 놀랐어요. 교회에 병원이 있다니, 교회에 기숙사가 있다니 놀랐어요. 뭐 미국인이 그럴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놀랐어요. 그리고 근데 거기 말고 또 하나 놀란 게 뭐냐면, 그 교회는 매주 목요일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음식과 그들에게 필요한 물품들을 나누어줬어요. 근데 이 얘기를 보-, 들어보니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어려운 사람들이 또 자기들을 찾아와서 뭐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럼 그걸 구해준대요. 근데 그런 이야기들을 쭉 들으면서 하다 보니까 어떤 얘기를 하느냐면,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이 모든 이 규모의 이 소위 말하는 세상적인 표현은 규모의 전쟁이잖아요. 병원도 운영해야 되고 기숙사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돈을 벌기 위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감당하느냐는 거지. 목요일마다 이 많은 사람들한테 음식을 주고 이 사람들이 필요한 것들을 나눠주는 걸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미국 사회하고 우리 사회가 다른 게 뭐냐면 기부 문화잖아요. 그죠? 음식이나 물품 모든 것이 사실은 개인이나 기업들이 기부한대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맥도날드나 아니면 그 프랜차이즈 기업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날 했던 거를 그날 그 다음날 사용을 하면 안 된대요. 그럼 이거를 다 이렇게 좀 기부를 한대요. 그러니까 먹어도 되니까, 그 다음날 드셔도 되는 거니까 기부를 한답니다. 예를 들면 그렇대요. 그렇게 다 기부받아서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병원을 운영하는 것도 기숙사를 운영하는 것도 다 그렇게 기부를 받아서 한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곳에서 봉사하는 사람들도 다 자원봉사래요. 근데 그 사람들 얼굴을 봤어요. 신기해서. 왜냐하면 우리는, 이 저도 그렇지만 우리는 이렇게 노숙자들 교회 오고 이러면 좀 짜증을 내고 인상이 좀 가거든요. 냄새 때문에. 근데 이런 분들 가만 보니까 인상 쓰는 사람이 없어요. 얼굴에 보니까 기쁨이 넘치고요. 얼굴 너무 밝아요. 아, 자원봉사, 자원으로 하는 마음은 아, 그런 것이구나. 교회가 세상 속에서 이렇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 것, 세상 속에 어떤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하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어떤 하나의 이렇게 틀을 만들면 누군가가 거기에다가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쪽에다가 자원으로 기부를 하면 그것을 가지고 내가 흘러버리면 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생각의 전환이 조금 생겼던 거예요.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하는 것에서 아, 그것만은 전문은 아니구나. 내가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그걸 만들어서 이 사람들이 뭔가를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면 되는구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 또한요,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행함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행복으로 행복하고 넘치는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봉사를 하는 것도, 예배를 드릴 때도, 뭔가를 할 때도 바로 이것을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재료를 드리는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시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가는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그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거죠. 기쁨으로 행하는 자원하는 마음, 감사로 행하는 자원하는 마음, 은혜로 행하는 자원하는 마음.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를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고, 또 오늘 하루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어떤 삶을 열어가실지 모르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부탁한 삶이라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렇게 자원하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사랑해 주셔서 우리는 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면서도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늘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주께서 우리를 온전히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기쁨으로 정말 행복함으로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가 행하는 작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감으로 인해서 먼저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함으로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행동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자원하는 마음을 찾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